천국 못 갈까 두려우신가요? 알곡과 쭉정이 구별법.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내가 과연 천국에 갈 수 있을까? 나는 정말 하나님의 자녀일까? 오늘 이 시간 알곡과 쭉정이를 가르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를 통해 우리의 영원한 운명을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알곡과 쭉정이의 의미를 깨달아야 합니다. 마태복음 3장 12절 말씀입니다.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곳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알곡은 예수 그리스도를 진심으로 영접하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참 자녀들입니다. 반면 쭉정이는 입으로만 믿는다 하면서 여전히 세상 정욕을 좇아 살아가는 사람들이지요. 성도님, 우리는 과연 어디에 속해 있습니까? 두 번째로 천국과 지옥의 실재를 명심해야 합니다. 천국은 맑은 유리 같은 정금길과 수정같이 빛나는 생명수 강이 흐르는 영원한 기쁨의 처소입니다. 하지만 지옥은 구더기도 죽지 않고 불도 꺼지지 않는 영원한 고통의 장소이지요. 이것은 비유가 아니라 실제로 존재하는 곳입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야 합니다. 디모데전서 2장 4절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알곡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를 깨우치시고 인도하고 계십니다. 네 번째로 백보좌 대심판을 준비해야 합니다. 인간 경작이 끝나면 반드시 심판의 날이 옵니다. 그날 우리는 알곡으로 천국에 들어갈 것인지 쭉정이로 지옥에 던져질 것인지 결정됩니다. 지금 이 순간의 선택이 영원한 운명을 결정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이 말씀이 은혜가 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모두가 알곡으로 천국에 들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